현재 베이비 도지코인과 관련된 문제 중에서 가장 심각한 것은 수수료라고 생각하는데, 최근 재단 측에서도 문제를 인지했는지 수수료 문제 해결에 대한 방안을 하나씩 내놓고 있는 모습입니다. 베이비 도지코인이 백 배 상승할 수 있는 단 한 가지 시나리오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투자에 도움 드릴 수 있는 무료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고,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으며, 비트코인 및 거시경제 분석, 개별 코인 종목 상담까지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시장 상황에 따라 현물과 선물 투자 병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referral 없이 영 점 영일 퍼센트 최저 수수료로 이용하고 있으니 관망만 하셔도 도움되실 겁니다. 하단 더보기란 무료 정보방 링크 통해서 입장 가능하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최근 올라온 베이비 도지 공식 트위터의 사진입니다. 베이비 도지코인은 도대체 언제 달에 갈 수 있을지 궁금한데, 달에 가기 전 선행되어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수수료 문제 해결입니다. 최근 베이비 도지코인이 오피비엔비 testnet 소식을 트위터를 통해 전했습니다. 시대가 변하면 어떤 것이든 발전하게 되기 마련인데, 코인이 발전하면 코인 생태계도 같이 발전을 하겠죠. 그 발전의 단편적인 예시가 바로 오피비엔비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그리고 기술이 발전할수록 이용자는 더 좋은 기능과 싼 비용, 보다 발전된 서비스를 찾아 떠나기 때문에 비에스씨 체인이 오피비엔비 testnet을 발표한 것이죠. 확장성과 속도, 가스비 감소, 오피비엔비 출시와 함께 공개된 내용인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중요시 보아야 할 점은 바로 가스비입니다. 가스비는 수수료의 개념으로 입금, 출금 시에 발생하는 수수료로 베이비 도지코인을 예로 들면 transaction 수수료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번 오피비엔비 testnet 참여를 보면 재단에서도 수수료 문제점을 인지한 것으로 보입니다. 당장 출시 때부터 설계되었던 십 퍼센트의 수수료를 없애거나 줄이기는 힘들 것이며, 내부적으로 빠른 해결이 힘들다고 판단이 섰는지 외적으로 발생하는 수수료를 먼저 해결해보자는 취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재단 측에서도 내년 비트코인 반감기 수혜를 받고 가격 상승을 바랄 것이기에 십 퍼센트 수수료를 한 번에 삭제하는 것이 아닌 차근차근 줄여가며 영 퍼센트에 근접한 수치를 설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해본 가장 완벽한 시나리오는 오피비엔비 진출을 통한 외부적인 수수료의 감소를 시작으로 올해 십이월까지 십 퍼센트의 수수료를 점차 줄이며 영 퍼센트에 근접한 수치를 만들 것으로 보입니다. 수수료 문제가 해결된다면 자연스레 기관, 고래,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이 베이비 도지코인에 다시 진입할 것이고, 바이낸스 씨이오 창펑짜오가 언급했던 사용자 수는 자연스럽게 늘어날 것입니다. 이때 반드시 영 점 영영영영영사 구간에서 영 점 영영영영영오 원대의 가격 회복이 뒤따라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사월 비트코인 반감기에 맞춰 점차 사용자 수를 늘려가며 바이낸스에 상장시킨 후 밈코인 대세 상승장을 이끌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만 진행이 된다면 올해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었던 페페코인처럼 베이비 도지코인 역시도 그에 못지않은 십만 퍼센트 상승 불가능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베이비 도지코인의 가격이 많이 하락한 것은 사실인데 이천이십삼 년 초의 가격대로 돌아간 것일 뿐이며 상승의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마음이 편할 것 같습니다. 아직 모두가 예상하는 대세 상승장은 오지 않았고 지금의 약 상승보다는 대상승장에 맞춰 베이비 도지코인은 그 첫발을 내디딜 준비 단계에 있다고 보여집니다. 아무쪼록 더 나은 발전을 위해 재단 측에서 아예 일을 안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지켜볼 필요가 있으며 추가적인 정보 및 자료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 더보기란 링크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